안녕하세요. 제니리딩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오늘 같이 읽을 책은 삶이 괴롭냐고 심리학이 물었다. 게일 브레너가 지은 책인데요. 부정적인 사고 패턴에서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다고 해서 궁금해서 한번 구매해봤어요. 자, 그럼 같이 한번 볼까요?
차례를
먼저 볼게요. 차례를 보면은 그 책의 내용을 전부 다 알 수 있는 것 같아서 제가 꼭 읽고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 먼저 1부. 고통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 1장. 고통과 행복은 연결되어 있다. 2장. 자신의 한계를 규정하지 않는다. 2부. 나로 사는 건 왜 이렇게 힘이 들까? 3장. 모든 정답은 내 안에 있다. 4장. 과거와 미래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다. 5장. 생각에 관심을 주지 않는다. 6장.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다. 7장. 삶의 영적인 측면을 들여다본다. 3부. 지금 여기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을까? 8장. 과거와 새로운 관계를 맺는다. 9장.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본다. 10장. 두려움이 삶을 가로막지 못하게 한다. 뭔가 새로운 희망이 생길 것 같은 그런 내용들이 가득 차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저 자신에게 나는 누구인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는 중에도 저는 언제나 저 자신과 다른 사람들, 제가 처한 상황, 그리고 과거나 미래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을 떠올리곤 했습니다. 이런 생각에 붙들려 있을 때면 의기소침해지고 몸에 긴장감이 생겼습니다. 하루는 날씨가 화창해서 사무실을 나와 고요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즐기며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생각이란 게 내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실험해 보고 싶은 마음이 불쑥 솟았고 생각할 때와 생각하지 않을 때 몸 상태를 비교해 보기로 했습니다. 어떤 것을 생각할 때는 몸이 긴장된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주의를 옮겨 아무 생각 없이 현재에 몰입할 때는 긴장이 풀렸습니다. 이 실험을 몇 차례 반복한 뒤 생각에 빠지면 초조한 마음이 들고 생각을 버리면 평화가 찾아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실험으로 얻은 통찰을 일상에 적용했습니다. 일부러 어떤 생각도 하지 않는 습관을 들였고 그 결과 더 행복해졌습니다. 어떤 생각이 들 때는 거기서 파생되는 나에 대한 한계와 비난, 걱정에 관심을 주지 않았고 지나간 일에 대해 이렇게 말하거나 행동해야 했다고 자책하는 소리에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할수록 스스로 단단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마치 뱀이 허물을 벗는 것처럼 제게 두려움을 심어주는 온갖 생각을 벗어버리고 나니 시야가 환하게 밝아졌습니다. 제가 맺어온 인간관계와 현재 처한 상황이 명료하게 이해되고 몸 안에서 에너지가 흘러나왔습니다. 제 진짜 자아 안에는 나라는 못난 사람도 두려움도 고통스러운 과거도 자기를 의심하는 마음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낡은 사고방식을 벗어던지고 미지의 세계로 뛰어드는 일은 짜릿합니다. 마침내 자기 자신을 제약하는 부정적인 생각들과 이별하고 새로운 공간에 머물기로 한 것이니까요. 익숙한 사고 패턴이 사라지고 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당신이 그동안 주로 했던 일, 그러니까 과거나 미래를 돌아보고 자책하고 걱정할 일이 없어지면 이 순간 마주한 상황을 순순히 받아들이고 올바르게 반응하게 됩니다. 분주한 마음에 신경 쓸 일이 없어지면 그동안 간과했던 욕구가 마음속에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을 자각하게 됩니다. 이를테면 자연 속에 머물거나 보살핌이 필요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인생의 우선순위를 바꾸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도 하고 잠시 쉬고 싶어지기도 하겠지요. 열린 마음으로 모든 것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익숙한 영역을 넘어 미지의 영역에 들어섬을 의미합니다. 자신이 잘 아는 세계에서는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측이 가능하지만 미지의 영역에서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자신과 타인에 대해서도 섣불리 평가하지 못합니다. 내담자 스티븐 얘기를 해볼까요? 스티븐은 모든 일이 어떻게 전개될지 자기가 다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가 하는 예측은 거의 부정적입니다. 저 가게는 일요일에 문을 열지 않을 거야.
확실해. 이 프로젝트는 제때 끝내지 못해. 하는 식이지요. 스티브는 늘 자신이 바라는 것을 얻지 못해 결국에는 실망하고 좌절하게 될 거라고 예상하고 습관적으로 세상을 불신합니다. 이 생각에는 세상은 자신이 바라는 것을 거부하고 야박하게 구는 곳이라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이처럼 부정적인 자아를 형성한 이들이 예측하는 미래는 대부분 좋지 않는 결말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나는 알지 못한다 라는 관점으로 세상을 본다면 어떨까요? 말 그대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전혀 모른다고 전제해 봅시다. 그 가게가 일요일에 문을 열지 닫을지, 또 그 프로젝트를 제때 끝낼 수 있을지 없을지 당신은 알지 못합니다. 다시 말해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이지요. 게다가 앞일을 모른다고 인정하는 것이 합당합니다. 장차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누구도 정확히 알 수 없으니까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무가치한 사람인지 아닌지 당신은 알지 못합니다. 당신에게 결함이 있는지 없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자신이 무가치하고 결함투성이라는 인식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말고 나는 잘 모른다 라는 태도를 취하세요. 바로 이것이 우리가 갖춰야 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현재를 온전히 경험하는 첫걸음은 자신이 누구인지 잘 모른다는 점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무지를 솔직히 시인하고 나면 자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인간이 완성한 건축물, 인간이 발견한 과학적 사실, 인간이 구축한 시스템들은 뭔가를 이해하고 싶어하고 알고 싶어하는 누군가의 호기심에서 출발했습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일에도 이 호기심이 유용하게 쓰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면 쓸모가 없어지고 말 거라거나 사람들에게 거절당할 것이라는 마음을 벗어던지고 싶다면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자신의 경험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내담자 샬럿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상담실에 찾아온 샬럿은 그동안 자신이 쌓아온 경력이 다 엉터리처럼 느껴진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호기심이 생겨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엉터리라니 무슨 말이죠? 어떨 때 그런 생각이 들고 무엇 때문에 그렇게 느낍니까? 그 생각이 들 때는 어떤 감정이 생기며 몸에서 어떤 반응이 나타납니까? 엉터리라는 느낌 외에 또 어떤 느낌이 듭니까? 자신을 제약하는 자아에서 자유로워지고 싶다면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이 순간의 경험을 관찰하고 자신이 어떤 과정을 거쳐 괴로움에 사로잡히게 되는지 파악할 줄 알아야 합니다. 나를 가로막는 조건화된 신념이 무엇인지 끝까지 탐구하는 힘은 호기심에서 나옵니다. 기계적으로 나오는 반응을 알아차리게 되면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고 선택할 힘이 생깁니다. 그때 비로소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샬럿은 저와의 상담 이후 이 괴로움의 정체를 캐기 시작했고 자신을 엉터리라고 말하는 목소리가 나타나 감정을 좌우하려 들 때 이를 알아차릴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부정적인 목소리를 알아차리면 거기에 영향을 받지 않고 가만히 지켜보게 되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만들어진 자아는 항상 당신에게 뭔가 잘못되었다고 말합니다. 가령 당신이 다른 사람들의 관심을 받아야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고 안심하는 사람이라고 해봅시다. 다른 사람들의 관심이 부족하다고 느끼면 뇌는 신경체계에 곧바로 위험 신호를 울립니다. 그리고 신경체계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싸우거나 도피할 태세를 갖춥니다. 머릿속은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내려고 분주합니다. 나를 무시하면 견딜 수 없어. 그 사람이 나에게 관심을 갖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하면서 말이죠. 생각이 전개되는 과정을 자각하지 못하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대로만 끌려다니게 됩니다. 이미 익숙할 대로 익숙해진 강박사고는 특정한 불안 상황에서 자꾸 반복적으로 떠오르고 멈추고 싶어도 맘대로 되지 않습니다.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과 감정에 단단하게 붙들려 있으면 현재를 알아차리는 경험을 자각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동안 자각하지 못했을 뿐 어쩌면 알아차림에 익숙할지도 모릅니다. 생각해 보세요. 즐거운 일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몰입한 적이 있지 않는가요? 걷잡을 수 없이 웃음이 터져나오고 행복과 기쁨에 벅차오른 적이 있지 않은가요? 이런 순간에는 생각하는 마음이 멈추고 이성의 간섭 없이 그 순간을 온전히 경험하게 됩니다. 이 순간이 바로 현재에 살아있음을 느끼는 때입니다. 과거의 슬픈 기억을 되새기며 괴로워하지 마세요. 또 자신이 만든 이야기를 긍정적으로 고치거나 바꾸려 애쓰지 마세요. 자기 바깥에서 해결책을 찾아 헤매며 전전긍긍하지 마세요. 그 대신 잠시 주의를 옮겨보세요. 현재를 온전히 느끼면 설령 일순간일지라도 완전한 평화를 맛볼 수 있습니다. 실재하는 현실을 거부하는 것은 나라는 분리된 자아가 드러내는 특징입니다. 만물의 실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방법만이 행복을 얻는 길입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지금 일어나는 일들에 어떻게 반응할지는 당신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삶이 괴롭냐고 심리학이 물었다를 읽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자, 다음에는 조금 쉬운 책을 선택해봤거든요. 윈피 키드, 수상한 리모델링 일기. 예, 좀 재밌을 것 같은 그런 얘기라서 쉽고, 그래서 다음에 우리 또 만나요.